하나님을 감동시킨 지혜의 기도 역대하 1장 1절에서 17절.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것이 거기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만든 놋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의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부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상인들이 결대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한 필에 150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역대하 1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는지 그 비결을 나누고자 합니다. 솔로몬은 왕위에 오른 후 가장 먼저 무엇을 했습니까? 그는 권력을 강화하거나 정적을 제거하는 일보다 하나님을 찾는 일을 우선했습니다. 기브온 산당으로 올라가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이 예배는 형식적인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정성을 기쁘게 받으시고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질문이자 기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솔로몬의 위대한 선택을 보게 됩니다. 그는 왕으로서 누릴 수 있는 부귀영화나 장수 혹은 원수의 멸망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이 백성을 재판할 지혜와 지식을 주옵소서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왕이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했고 자신에게 맡겨진 백성을 잘 돌보기 위한 사명을 우선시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여기서 움직였습니다. 자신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그 중심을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구하지 않은 부와 재물과 영광까지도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한 항해사가 거친 바다를 건너기 위해 배를 수리하고 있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더 강력한 엔진을 달아야 한다고 혹은 더 화려한 돛을 달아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항해사는 가장 먼저 가장 정교한 나침반을 구했습니다. 사람들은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왜 속도를 높일 생각은 안 하고 방향을 찾는 나침반에 집착하느냐? 항해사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방향이 틀리면 아무리 빨리 가도 목적지에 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방향만 있다면 느리더라도 반드시 도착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성공이라는 속도를 구하라고 유혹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혜라는 나침반을 먼저 구해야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통치 아래 이스라엘을 전무후무한 번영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은과 금이 돌처럼 흔해지고 백향목이 뽕나무처럼 많아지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심지어 애굽과의 무역을 통해 국방력과 경제력을 동시에 강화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풍요는 솔로몬이 능력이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었을 때 따라온 선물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나의 안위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뀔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지혜를 구함으로써 하늘의 문을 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일천 번제를 통해 주님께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삶의 첫 자리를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헛된 욕심을 구하기보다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한 지혜와 명철을 구하는 성숙한 믿음을 갖게 하시고 우리가 구하지 않은 모든 삶의 필요까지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손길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